안녕하세요. 십일월 십팔일 수요일 아침입니다. 오늘은 역대하 십오 장 일 절부터 십구 절의 말씀을 가지고 믿음대로 살 때 복은 저절로 따라온다라는 제목을 가지고 여러분과 함께 말씀의 은혜를 나누겠습니다. 우리는 어제 아사왕의 승리와 또 하나님을 찾았던 자의 하나님이 함께 하심을 배웠습니다. 오늘은 아사랴 선지자를 통해서 하나님의 말씀을 지키고 하나님의 율법을 다시 재건하는 그러한 아사왕의 믿음을 우리가 살펴보면서 하나님의 은혜를 아는 자가 하나님의 복을 받는 그러한 모습을 우리가 분명하게 볼 수가 있습니다. 아, 솔로몬 왕 통치 말년에 많은 우상을 섬겼던 죄악이 아들 르호보암과 그리고 손자 아비야 때까지 최소 이삼십 년 이상 지속되면서 아사왕의 통치까지 이어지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아사왕은 아사랴 선지자의 말씀을 듣고 율법을 통해 하나님의 은혜를 찾고 백성들이 하나님 여호와를 찾게 하도록 그들은, 그는 이방 제단과 산당을 없애고 각종 우상을 회파하는 그런 믿음의 노력을 기울이게 된 거죠. 그렇기 때문에 아사왕의 이 놀라운 예배의 헌신, 그리고 하나님 앞에 말씀대로 살겠다라는 그 말씀의 헌신이 아사왕이 복을 받고 또 하나님의 은혜를 받는, 하나님이 함께하는 사람이 되었다라는 거죠. 오늘 하나님의 말씀을 순종하며 살아가는 자에게 하나님의 말씀이 지속적으로 함께한다는 사실을 오늘 이 절 말씀을 통해서 보여주고 있는데요. 한번 같이 한번 보도록 하죠. 이 이 절 말씀에 보면 아사왕은 은혜의 통로였던 선지자 아사랴를 통해서 하나님의 은혜를 받게 됩니다. 말씀의 은혜를 받게 되죠. 그리고 아사왕 역시도 이제는 자신이 은혜의 마지막 종착역이 되지 아니하고 또 다른 사람들을 하나님의 은혜로 이끄는 은혜의 통로 역할을 감당하게 됩니다. 구 절이죠. 유다와 베냐민의 무리를 모으고 에브라임과 므낫세와 시므온 가운데서 나와서 저희 중에 머물러 사는 자들을 모았으니 이는 이스라엘 사람들이 아사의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아사에게로 돌아오는 자가 많았음이더라. 이 말씀이 굉장히 의미가 있는 말씀이죠. 남유다는 어, 남북으로 갈라졌을 때 유다지파와 베냐민지파 중심으로 나라를 이루게 되었습니다. 두 지파만 있던 이 남유다에 이제는 베냐민지파 인접한 북쪽 지역의 에브라임과 그리고 므낫세 그리고 시므온 지파에 머물러 사는 자들, 다시 말하면 그 주변에 살던 이방인들이 아사왕의 소식을 듣고 이제 그들은 다시 정착을 하기 위해 남유다로 돌아왔다라는 겁니다. 아마 그들이 여기에 머물렀던 이유는 북이스라엘이 더 큰 나라고 강한 나라이기 때문에 머물렀겠죠. 그러나 아사왕의 소식을 들으며 하나님께서 그와 함께 하심을 보고 들은 이 이방인들이 이제 하나님의 말씀이 임하고 은혜가 임한 남유다로 옮겨가기 시작을 했다라는 겁니다. 그래서 이들에게 아사왕은 은혜의 통로가 되었고 믿음으로 그리고 사랑으로 그들을 받아줌으로 같은 민족과 같은 이스라엘 사람처럼 그들을 대우했다라는 그런 의미가 되겠죠. 여러분, 이 말씀 속에 무엇을 느낄 수가 있나요? 우리가 하나님을 잘 믿는 것, 믿음대로 사는 것은 남들이 더 잘한다라는 겁니다. 내가 말하지 않아도, 내가 강조하지 않아도, 내가 주님의 뜻대로 살고 내가 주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살면 다른 이방 사람들이, 하나님을 믿지 않는 사람들이 더 잘 알고 하나님을 인정한다라는 말씀이죠. 오늘 바로 아사왕이 그런 인정을 받은 왕이었다라는 사실입니다. 오늘 이 역대하에서 아사왕을 하나님의 선한 왕으로 평가하는 이유가 무엇입니까? 역사적으로 좋은 왕은 강대국을 만들고 뭐 정치를 잘하고 외교를 잘하고 경제를 발전시켜서 부강한 나라를 만드는 왕이 좋은 왕이고 선한 왕입니다. 그러나 성경에서 말하는 선한 왕은 그런 왕이 아니라 일평생 하나님 앞에서 온전했다라고 평가받는 그 믿음이 바로 선한 왕의 기준입니다. 십칠 절에 보면 바로 아사왕이 그런 평가를 받고 있죠. 그는 일평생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마음을 가졌다라고 인정을 받고 있습니다. 잘 먹고 잘 살게 했다. 국민들이, 백성들이 부강한 나라가 되었다. 그것이 아니라 믿음대로 살았다. 하나님을 찾았다. 하나님의 은혜를 의지했다. 그랬더니 그 나라의 평안과 부강함과 그리고 모든 은혜는 저절로 따라오는 축복이 되었다라는 겁니다. 오늘 여러분 이 말씀의 의미를 잘 기억하셔야 됩니다. 우리가 믿음대로 살, 살아갈 때 하나님의 복은 저절로 따라옵니다. 내가 인간적으로 무엇인가를 이룰 수 있는 것이 거의 없다라는 거죠.
오직 나는 하나님을 의지하고 믿음으로 살겠다라는 그 고백과 그 삶이 이 하나님의 축복을 받는 지름길이 될 것이라고 믿습니다. 오늘 하나님의 믿음대로 살 때 우리 인생의 복은 저절로 따라온, 그렇게 그 인생의 복을 맛본 아사처럼 우리도 하나님의 은혜를 놓치지 않고 믿음으로 살아가 주님의 복을 받는 귀한 인생들이 되기를 주의 이름으로 간절히 축원합니다. 함께 기도합니다. 하나님 아버지, 오늘 우리가 아사를 통하여 하나님의 복을 받은 사람이 어떤 사람인가를 분명하게 듣고 깨달았습니다. 우리도 저절로 따라오는 복을 만나는 믿음을 갖게 하여 주시옵소서. 인간적인 지혜나 능력이 아닌 하나님의 은혜로, 그리고 하나님의 믿음으로 이 모든 복을 누림으로 다른 사람이 하나님을 알고 하나님의 영광을 나타내는 그런 귀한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 우리 오늘도 이 말씀 의지하며 묵상하며 마치도록 하죠. 하나님, 내가 일평생 하나님 앞에서 온전한 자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내가 믿음을 평가하는 것이 아니라 다른 사람이 나를 보고 그 믿음을 알아주고 하나님의 살아계심을 만나는 그런 인생으로 살게 하여 주시옵소서. 우리 함께 묵상하며 이 시간을 마칩니다. 감사합니다.